안녕하세요. 병오년 이월달 용띠분들. 올해 일곱 수, 아홉 수 정말 음, 힘들 만큼 죽을 똥 살 똥 잘 버티고 버티고 오셨어요. 정말 많이 버티셨어요. 내가 오히려 직장에 이, 이 용띠분들은 공무원 쪽이나 법 쪽이나 아니면 또 내가 어, 철도 쪽이나 아니면 요식업 쪽이나 그런 쪽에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다양하세요. 법적으로도 많으시고 정말 다양하신데 정말 많이 버티셨어요. 근데 희한하게 올해는 용띠 쪽에 버티고 계시던 분들이 정말 관재가 너무 많이 꼈어요. 그리고 올해는 죽을 만큼 힘들대요. 왜 힘드냐면 몇 년 동안 일 안 하고 정말 땡깡땡깡 잘 노셨죠? 잘 노셨는데 올해는 정말 서류상에도 일이 바쁘시고 정말 구설에도 바쁘시고 정말 관재도 바쁘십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전에 저질러 놓은 일에 내가 지금 닦고 있는 격이야. 그 소리는 관재 낄 일을 만들어 놨고 구설 낄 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올해에는 정말 많이 그 수습하냐고 바쁘셨을 거예요. 이월 달에 사람들하고 충돌이 들어옵니다. 충돌이 들어온다는 소리는 뭐냐면 돈 관리하시는 분들, 사람 관리하시는 분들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그 소리는 내가 인맥을 정리를 잘 해 놓으셨으면 상관이 없지만 인맥의 정리를 안 하셨으면 나를 물어뜯는 격이 되고 또 돈 관리를 또 잘, 잘 하셨으면 그쪽에서 또 나를 물어뜯을 텐데 물어뜯지 않게끔 관리들을 잘 하시라는 소리가 들리시고 계단을 다니시더라도 조심을 하세요. 내가 방아, 엉덩이 방아를 찧어서 조금 뼈에 금이 가서 기부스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오고 눈이 오던 빙판길에 내가 눈을 똑바로 뜨고서 걸으셔야지만이 넘어지지 않는 시기가 들어오고 서른아홉 살에 올해 직장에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직장 운수, 저거 이동수가 들어오니 그 이동하는 부분을 잘 판단을 하시고 비교를 해 보셔서 만약에 가신다면 그건 괜찮다라는 소리가 들리니 조금 음, 그런 부분 쪽으로 섬세하게 가신다면은 많이 괜찮으실 거예요.